안녕하십니까, 도도한붕어티비의 도도한붕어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영상에 예, 도도한붕어TV 일 년 기념 소소한 이벤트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예, 첫 번째 댓글을 가장 많이 달아주신 한 분은 지난 영상까지 쇼츠까지 다 해서 서른네 개를 달아주신 박파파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응원과 댓글, 응원 댓글 많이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예, 나머지 두 분은 제가 그 열두 시가 되면은 예, 추첨을 할 텐데요. 당첨되신 분은 댓글에다가 예, 카카오톡 아이디를 적어주시면은 제가 예, 맛있는 치킨 쿠폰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자, 이제 열두 시가 지나서 랜덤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분이 맛있는 치킨 쿠폰을 가져갈지. 김미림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오, 두 번째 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느 분이 걸릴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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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김선현님 축하드립니다.